자, 또한 뭐 벤츠, BMW 이런 차량 외에도 자, 국산차, 뭐 기아, 현대 모든 차량 다 출고 도와드리고 있으니까는 영상을 보시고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 빠르게 문의. 아, 형 이렇게 하면 안 돼요. 나 얼굴 왜냐면 사람들이 별로 안 좋아해. 차가 나와야 돼. 안녕하십니까, 뱅카 민병선입니다. 자, 오늘은 안녕하십니까. 자, 제주도 방언이죠. 자, 오늘 출고할 차량 제주도로 출고할 차량이어가지고 좀 제주도 방언으로 인사드렸어요. 여기 장소 좀 낯이 익지 않으신가요? 일전에도 여기서 S400D 차량을 출고하였는데요. 오늘도 동일하게 S400D 차량을 여기서 방음 작업을 진행을 하였고 이제 월요일에 제주도로 출고를 할 예정입니다. S400D 차량 정말 인기 많은 차량이죠. 요즘 유튜브에 S400D 검색만 해도 많은 정보들이 나오고 또한 할인에 관해서도 좀 내용이 많이 나와 있는데요. 그만큼 찾는 분들이 많은 그런 차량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자, 디젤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정숙함을 가지고 있는 S400D 한번 보러 가보겠습니다.
Private number.
자, 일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자, S400D인데요. 자, AMG body kit을 가지고 있어서 디자인은 S350과 다르다는 것을 분명히 알고 계실 겁니다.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커다란 그릴이 들어가 있고, 자, 본네트에 이렇게 솟아 올라 있는 엠블럼이 굉장히 매력적인 그런 차량인데요. 자, S클래스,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해요. 과한 꾸밈이 없지만 그 과한 꾸밈을 넘어서는 그런 매력적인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자, 여기 레이저 라이트도 들어가 있어서 뭐 운전하실 때 뭐 당연히 편리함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차량가가 1억 7천이 넘어가는 그런 차량가예요. 옵션에 따라서 1억 7천 중반까지도 가는 그런 차량인데요. 아, 1억 7천. 제가 이번에 이사 갔는데 저의 전세 대출 금액보다 더 비싼 차량입니다. 자, 이런 차를 타시는 분들은 정말 개인적으로 부러울 따름입니다. 자, 옆쪽으로 넘어가면서 디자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쉽겠지만 S400D 이번 화이트 차량은 휠이 5스포크 휠이 들어가 있는데요. 많은 분들이 S400D는 마차 휠이 정말 더 매력적이다, 휠이 왜 이러냐, 휠이 뭐 똥망이다, 이런 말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지난번 제 S400D 영상에도 뭐 휠에 대해서 막 댓글 다시는 분들이 많이 계셨는데 맞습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마차 휠이 보다 이쁜 것 같은데 뭐 지금 현재 입항되는 차들이 마차 휠이 많이 없다고 해요. 그러다 보니까 좀 아쉽겠지만 5스포크가 들어가 있는 이 차량을 선택을 하셨고요. 자, 뒤쪽으로 넘어가다 보시면은 자, 이 사이드 미러 보시면은 자, surround view 당연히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자, 플래시 도어 들어가 있고요. 그때와 동일한 차량이기 때문에 소프트 클로징 또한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 옆라인 보시면은 굉장히 라인이 이뻐요. 이게 short body인데도 불구하고 길이가 굉장히 넓어 보이고 잘 빠져 있기 때문에 시각적으로도 굉장히 아름다움을 보여주고 있고요. 여기 윈도우 몰딩에도 이렇게 크롬이 들어가 있으면서 자, 여기 아랫부분에도 크롬으로 마무리가 되어 있어서 좀 깔끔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후면 자, 빵빵한 엉덩이에 이 테일 램프까지 얄쌍하고 날렵하게 들어가 있어서 좀 디자인적으로 날렵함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4MATIC 중요하죠. 자, 350보다 400D를 더 많이 선택하시는 이유는 아무래도 이 4MATIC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배기도 이렇게 밑에 있는데, 자, 진짜 같죠? 예, 막혀 있습니다. 뭐 이런 부분은 좀 아쉽지만, 뭐 막혀 있지만 그래도 뭐 디자인적으로는 아름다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일전에도 보여드렸지만 트렁크 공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트렁크 공간 보시면은 뭐 수납이 그렇게 아주 넓다 뭐 이렇진 않아요. 하지만 뭐 웬만한 것들 이렇게 다 들어가고 있고요. 뭐 서비스 용품은 항상 말씀드리죠. 택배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도 골프백 정도는 충분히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었지만 사실 S클래스 타시는 분들이 뭐 S400D 가지고 차박이나 캠핑을 가시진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이 트렁크 공간이 크게 중요하다 이런 생각은 안 들고 있습니다. 자, 전동식 트렁크도 당연히 들어가 있습니다. 자, 자주 소개시켜드리고 자주 출고하는 그런 차량이기 때문에 뭐 실내 같은 경우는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하고 실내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400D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자, 외장은 다이아몬드 화이트, 그리고 실내는 브라운 시트가 적용되어 있고요. 베이지 시트를 원해도 하셨었는데 나중에 좀 관리가 좀 어려우실 것 같다라고 하셔서 이렇게 브라운 시트를 선택하셨고요. 이 차량은 이번에 출고하시는 고객님은 여성 대표님이세요. 그래서 여성 대표님이셔서 외장은 화이트로 진행을 하셨습니다. 자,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뭐 항상 느끼는 건데 정말 정숙합니다. 정숙함의 끝판왕. 디젤 중에 정숙함 끝판왕은 S400D라고 생각을 해요. 지금 아직 방음 작업을 안 했어요. 안 했음에도 정말 이 정숙함이 느껴지고, 정말 저 실제 오너분들이 뭐 리뷰하는 영상들 봐도 와, 진짜 S400D는 디젤이 아니다, 정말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 저도 지금 체감으로 느끼고 있고, 뭐 솔직히 뭐 제가 좀 장거리 운전을 안 해봐가지고 어느 정도까지 그 정숙한지는 뭐 판단이 안 되지만 그냥 이렇게 타보는 것만으로도 그 정숙함을 느낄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아래쪽에 부메스터 오디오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쪽 보시면은 자, 메모리 시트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통풍과 열선도 들어가 있는 거를 참고하시면 되고요. S클래스는 언제나 실외도 중요하지만은 정말 실내가 따봉이죠. 자, D컷 핸들. 자, S400D는 이렇게 D컷 핸들이 들어가 있어서 조금 더 영하면서 그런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 12.3인치 계기판도 굉장히 시인성이 좋고 뭐 다양한 기능들이 있어서 좀 운전하시는데도 지루함이 없을 거라 생각하고, 자, 그리고 S클래스에 들어가 있는 이 12.8인치 디스플레이가 있는데요. S클래스에 정말 잘 어울리는 그런 디스플레이요. 뭐 C클래스에도 들어가고 이제 뭐 새롭게 나오는 E클래스에도 적용이 된다고 하는데, 저는 좀 개인적으로 이 디스플레이어를 S클래스에만 적용을 했다면 좀 보다 더 S클래스 인기가 올라가지 않았을까, 좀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을 합니다. 자, 뭐 송풍구 디자인도 뭐 깔끔한 디자인을 지금 보여주고 있고요. 뭐 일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수납 공간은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근데 여기에 뭐 핸드폰 올려놓고 컵홀더 한 이 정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이쪽에 보시면은 뭐 수납 공간이 있긴 한데 그 깊이가 깊지 않아서 뭐 많은 소지품을 보관할 수 있는 그런 수납 공간은 아닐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진짜 뭐 항상 매번 말씀드려요. S클래스는 이렇게 딱 타면은 진짜 편해요. 이건 뭐 운전자도 정말 편할 거고 뒤에 탑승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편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 이 S400D는 자, 다들 아실 거예요. 뭐 말할 필요가 없긴 하지만은 자, 직렬 6기통입니다. 그래서 정숙함이 굉장히 뛰어나고 연비 또한 11km 정도 나오기 때문에 이 S클래스를 타는데 11km 연비가 나온다. 그럼 굉장히 좋은 차량이라고 생각을 해요. S클래스 타는 사람도 연비 걱정한다는 거 아시죠? 자, 연비 걱정 안 하는 사람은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9단 자동 변속기에 마력이 330마력에 최대 토크가 71.4kg이에요. 아, 그러면 진짜 정말 굉장한 차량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제 거 영상 지난 먹고 보면은 플래그십 세단을 사면서 디젤을 왜 사냐, 디젤은 줘도 안 탄다, 디젤은 뭐 안 좋다, 뭐 이런 댓글 되게 많았어요. 근데 사실 뭐 제가 뭐 나쁘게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 정말 그 댓글 달으셨던 분들이 이 S400D를 운행을 해보셨을까 좀 궁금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면 S400D를 운행을 실질적으로 해보신 분들은 이 차가 정말 얼마나 정숙하고 뛰어난 차량을 알고 계신데 정말 그냥 단순하게 디젤이다 이거 하나로 댓글을 다시는 분들 많으신 것 같아갖고 저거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정말 이 S400D 직렬 6기통인 이 차량은 디젤임에도 디젤이 아니다 라고 볼 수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운전석에서 얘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자, 뒷열 공간 마지막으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후석으로 넘어왔습니다. 자, 이거 제가 너무 뒤로 빼놔서 좀 좁은 감이 있는데 이게 제가 좀 키가 크고 덩치가 커서 이거 제일 뒤로 뺐어요. 그래서 좀 좁은 감을 보이지만은 이거 진짜 충분한 공간성 보여주고 있고요. 아, 역시 착좌감 하나는 S클래스가 착좌감 하나는 진짜 최고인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저 통풍 시트, 열선 시트, 그다음 메모리 시트까지 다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 후석에 이렇게 딱 탑승을 하고 딱 차문을 닫죠? 그럼 딱 이렇게 안전벨트를 또 이렇게 또 다 쉽게 할 수 있게 이렇게 딱 튀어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기능 같은 경우 좀 사소하지만, 정말 작고 사소하지만 굉장히 편리한 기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진짜 이 S클래스 헤드레스트가 진짜 편해요. 헤드레스트 진짜 편하고 착좌감도 너무 좋고, 와, 시트가 진짜 재질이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딱 편안하게 누워서 이렇게 딱 천장을 보면은 이 선루프 개방감 또한 따봉입니다, 정말. 자, 그리고 이렇게 하시면은 뒷열에 선블라인드도 올라가고요. 이렇게 하면 또 창문에서도 이게 선블라인드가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딱 버튼 한 번으로 선블라인드를 열고 닫고 할 수 있어 가지고 좀 되게 편리하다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자, S클래스 400D입니다. 할인 저번 달에 비해 좀 줄긴 했어요. 다들 아실 거예요. S400D 구매하시는 분들이 검색 많이 하시다 보면은 할인이 이번 달에는 3월보다 좀 줄었다는 걸 많이 알고 계실 거고, 한창 저번 달에 이제 법인 플릿 구매, 한 대만 구매해도 법인 플릿으로 할인이 굉장히 높았어요. 근데 거기에 또 댓글 달린 분들이 리스로 사야지만 할인해 주는 거냐 막 이런 댓글 되게 많았는데, 저는 실질적으로 저번 달에 S400D를 딱 4대 출고했어요. 2대 리스로 출고했고요, 한 대 할부로 출고했고, 한 대 일시불로 출고했습니다. 자, 동일한 할인 조건으로 출고를 해드렸고요. 이번 달에 할인이 소폭 줄어들긴 했지만은 모터스별로 최대한 조사해서 가장 높은 할인으로 좀 출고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유튜브 검색하셔서 많이 보셨겠지만 벤츠 같은 경우는 제휴 수수료라는 게 또 들어가요. 이제 모터스별로 뭐 제휴가 들어가는 게 있고 뭐 제휴가 안 들어가는 모터스도 있는데, 가급적이면 제가 좀 이제 뭐 비제휴로 또 제휴 수수료를 제외한 그런 할인으로 출고하는 쪽으로 많이 도움 드리고 있으니까는 궁금하신 분은 언제든 편하게 저한테 문의 주시면은 제가 좀 최대한 조건을 맞춰서 만족스러운 조건으로 출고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내려서 마무리 멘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벤츠 S클래스 S400D 차량을 보여드렸는데요. 정말 마음에 드는 그런 차량이에요. 사실 제가 구입할 수 없지만 구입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빠르게 출고해 드릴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4월에 나오는 재고들, 그리고 5월에는 어떤 재고들이 나올지 모르겠지만 현재 나오는 재고들은 좀 옵션이 많이 빠진 차량들인 거는 맞습니다. 하지만 뭐 빠른 출고를 원하시면은 옵션이 빠진 차량이나 또는 제가 옵션이 있는 차량을 최대한 구해보도록 노력할 것이고요. 뭐 다음 달에 출고를 원하시는 분들도 제가 옵션이 최대한 들어가 있는 차량을 좀 선점해서 빠르게 출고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 자, 구입 방식 무관합니다. 현금, 일시불, 렌트, 리스 상관없습니다. 자, 문의 주시면은 가장 빠르게 출고할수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한 자, 벤츠, BMW, 아우디, 뭐 포르쉐, 자, 이런 차 외에도 현대, 기아, 쉐보레 모든 차량 다 출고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항상 만족할 수 있는 출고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뱅카 민병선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제 이 차는 월요일에 제주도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